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바로 사마귀 기계요소의 총론편이 뭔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사실 약간 OT 같은 개념이라 보면 돼. 그냥 한 귀로 듣고 흘려내리면 됩니다. 자, 기계요소 총론편을 어쩌다 찍게 되는데 이 총론이 바로 뭐냐면은 재료역학 심화랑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약간 베어링, 나사, 기어, 뭐 또 뭐이더라? 뭐 브레이크, 스프링, 뭐 sprocket 이런 기계 부품과 관련된 내용이 1도 없습니다. 오히려 이 기계 부품과 관련된 내용들을 학습하기 전에 워밍업으로 띄워주는 게 이 기계 요소 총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재료역학 심화죠. 그러면은 기본적인 내용에는 뭐가 있을까라고 하는데 항복 강도 들어봤겠고요. 극한 강도 들어봤겠고요. 안전계수 들어봤겠고요. 굽힘과 비틀림 들어봤겠고요. 그 다음에는 또 모어 서클 2차원 들어봤겠고요. 등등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기계요소 총론은 재료역학 심화잖아요. 심화가 들어가게 되면은 모어 서클인데 3차원 모어 서클, 그럼 응력 집중 현상, 그럼 노치, 피로 해석 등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재료역학 심화를 즉 기계요소 총론에 이어서 재료역학 심화까지 하게 된다면 아마 사마귀 기계요소 총론편에서는 이 모어 서클 3차원, 뭐 응력 집중, 노치, 피로 해석 등등도 배우게 될 거예요. 이게 그 한국 기계요소 설계 교재는 다 기사 시험을 치는 걸 중점으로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번에 찍는 이 사마귀 기계요소 총론편은 기사 시험이 아니라 실제 외국 교재에서 따온 내용들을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알겠습니까? 뭐 대표적인 내용이라면 아마 이거랑 겹칠 거야. 시그레이, 그 다음에는 Machine Design이었나, 뭐 시글리 책이라고 있어. 기계요소 설계 중에 시글리 Machine Design인지 Mechanical Design인지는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어쨌든 시글리 책 기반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그건 됐고, 그래서 또 이어서 해줄 말이 하나 또 있거든. 항상 말하지만 이런 재료역학, 정역학 하면 또 기계요소 설계 같은 이런 고체역학을 베이스로 하는 녀석들은 무조건 기계요소 설계의 경우에는 무조건 최악의 상황에서도 부품이 버틸 수 있어야 한다를 초점으로 맞추셔야 돼요. 무조건. 이건 또 뭔 말이냐면은 여기서 말하는 최악의 상황이 뭔지 말해줄게. 외력을 최대치로 받았을 때를 갖다가 최악의 상황이라고 하면서, 외력을 최대치로 받으면 그게 최악의 상황이 된겨. 그래서 외력은 항상 최대값만 고려할 것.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계 요소 그 총론을 학습할 때는 무조건 이걸 알아야 돼. 최대 힘에도 버텨야 한다에 초점을 맞춰라 라고 저는 해주고 싶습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게 바로 사마귀 기계요소 총론의 개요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